게임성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 로그워리어, 씨, 큰일 났네. 상상을 못했는데, 이렇게 튕길 줄은. 그러니까 이게 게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사양이 높다고 좋은 게 아니야. 사양이 높으면 오히려 게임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겁나 도트 게임이라서. 와, 운차티드 레가시 컬렉션도 겁나 비싼 62,000원. 그래픽을 좀 많이 따지시는 분들은 취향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저는 나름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자, 글쎄요. PC판밖에 안 봐가지고. 이건 잘 나오죠? 화면 시커멓다고요? 원래 시커먼 게임입니다. 원래 시커멓습니다, 이거. 아, 나 뭐하니? 예. 되게 분위기가 괜찮더라고요. 아니요, 마인크래프트는 아니고 컬틱이라는 게임인데요. 3D 렐름즈 아시죠? 3D 렐름즈에서 유통한 것 같더라고요. 아, 총이 여기 있었구나. 아, 여기도 열리는 거네? 여기도 열리네? 아, 그래요? 아, 여기는 잠겼어. 이거는 컬틱이라는 게임이에요. 나중에 한번 구해볼까? 아, 근데 로그워리어는 헤드락이 좀 편하던데. 블러드 느낌이 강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블러드는 욕을 많이 먹던데? 블러드 이번에 리마스터 나온 거 욕을 많이 먹던데, 진짜. 버그 많다고. 근데 고전 게임을 리마스터했는데 버그가 있을 수가 있지?
여기는 갈 수 있는 거야? 갈 수 있구나. 이 배경이 내가 보기엔 2차 세계대전인 것 같거든요? 총이 2차 세계대전 총이거든요. <clears throat> 평가 보니까 버그가 많다 그래가지고 어차피 저는 블러드는 좀 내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너무 어려워서 게임이. 아, 저는 저기 씹덕 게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그런 거 말고 좀 차라리 데메크가 낫죠? 씹덕 게임 별로 안 좋아해서 차라리 데메크가 낫지 않을까요? 아, 여기 저기 있었네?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아, 업그레이드가 되는구나, 이게. 그냥 업그레이드가 되는구나. 일단은, 얘가 애니메이션 풍의 그래픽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차라리 3D 그래픽이 낫지. 잠겼네? 아, 여기 열리는구나. 아, 어? 여기 나갈 수 있나? 나름 저는 이거 굉장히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여기서 던져놔요. 아, 먹을 게 여기 있군요. 리마가 별 필요 없죠. 와이드만 지원되면 사실 리마 필요 없죠. 아니면 난 베요네타 같은 것도 괜찮아. 베요네타. 예, 베요네타도 괜찮아요. 베요네타 잘 만들었죠. 아, 베요네타 다시 해볼까? 베요네타를 제가 연재를 안 했는데 연재를 좀 할까 생각 중이에요. 베요네타 재밌어요. 베요네타 잘 만들었습니다. 잘 만들었는데 1편은 좀 많이 딴마이해. 2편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처음 하는 것처럼요? 어째 기억이 잘 안 나요. 처음 하는 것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 하도 오래전에 깨가지고.
이거 이렇게 던질 수 있어요. 물리 엔진이 괜찮아. 아, 이걸 던지면 안 되지. 먹는 걸 어떻게 먹는 거지? 아이씨. 또. 어우. 내가 피하다. 무슨 수도사들을 죽이는 것 같아요. 인간입니다, 인간. 인간 수도사들을 죽이는 것 같아요. 뭐 괴물들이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갈 필요가 없고, 여기 가는 게 있었는데, 디테일 괜찮은 것 같아. 여기가 아닌데. 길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아, 이걸 눌러야지 저게 길이 열리는 거구나. 음악도 괜찮고. 여기 눌러야지 길이 열리는 거였어. 이거 올해 나왔어. 올해 나왔습니다. 올해. 일부러 이런 스타일을 만든 거죠? 원래 저거 누르면은 열렸는데? 더 가야 되나? 아, 여기다. 안 눌러도 되는구나. 예, 인디 게임인 것 같아요. 근데 3D 렐름즈라고 이제 옛날부터 유명한 FPS 명가에서 유통을 하는 거 보니까 나는 그냥 인디 게임 아니라는 거죠? 인디언 밥이요? 그건 우유에 말아먹는 게 최고인데. 화염병이 있나봐. 아, 화염병 있네. 화염병도 이것도 그냥 던지면 안 되고 불을 붙여야 던져야 돼. 그냥 던지면은 그냥 벽만 던지거든요. 아, 총소리도 훌륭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인디 총게임을 좀 몇 개를, 두 개인가 내가 더 받아놨거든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 블러드 원이랑 비슷해요? 인디 총게임 두 개 받아놨는데 그것도 괜찮더라고. 그것도 해볼까? 재밌던데. 블러드 원이 이래요? 뭔가 블러드 원은 좀 되게 좀 내 스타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해봐야 되나? 블러드 원이 어디서 나왔지? 그것도 빌드 엔진이죠. 여기서부터 좀 게임이 좀 무서워져. 오우씨. 게임이 좀 여기서 무서워집니다. 배경은 2차 세계대전 맞는 것 같아요. 총이 옛날 총이거든요. 모노리스요? 블러드가? 블러드가? 모노리스면은 FPS 명가 아닙니까? 모노리스에서 피어를 만들었잖아요. 피어랑 노원 리브즈 포에버. 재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재밌게 하고 있는데. 3세대 빌드요? 아, 여기 아이템이 있었네? 아, 여기도 아이템이 있구나. 샷건을 얻었던 것 같아요. 잠깐만, 여기 내려가는 거 맞나? 던질 거 없나요? 아, 오, 뭐야. 기관총이야? 이것도 내가 보기에는 90년대 나왔으면은 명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90년대 이거 나왔으면은 명작으로 평가받을 수도 있어요.
의외로 이런 느낌의 인디 FPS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 꽤 있더라고요. 자, 이걸 의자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의자를 이렇게 놓고, 어이씨, 어떻게 올라가지? 어디? 나 올라가죠. 아, 블러드요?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세우더라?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되나? 블러드 팔아요. 스팀에 팔아요, 스팀에. 블러드 리마스터 나왔어요. 아, 일로 갈 수 있구나. <laughs> 블러드 리마스터 스팀에 팝니다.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안 샀어요. 아, 던질 수 있구나, 이거. 총도 없는 것들이. 블러드 리마스터 스팀에 파는데 버그가 너무 많다고 해서 욕을 좀 먹고 있더라고요. 아, 샷건탄이, 아, 나오는구나. 더블 배럴 샷건도 있던데? 예, 맞아요. 그냥 아무튼 뭐 리마스터라고 돼 있는데 그래픽은 그대로더라고요. 그래픽을 바꾸면 우리 더 욕을 먹으니까 바꾼 거 아닐까요? 어, 여기도 왔는데? 여기 보면은 막 눈알도 튀어나와요.
대호갱 모드. 누가 사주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러드 <laughs> 리마스터. 이거 들어가는 게 맞겠죠? 여기서부터 게임이 좀 많이 무서워지기 시작하더라고. 체크 4. 아니야, 이거 아니야. 모여서 불을 켜겠습니다. 이걸 먹는 거 어떻게 먹는 거지? 먹는 버튼이, 아, 그냥 가면 먹는 거구나. 그냥 블러드가 대단한 게임이 한가 봐요. 그래도 이렇게 리마스터가 나오는 거 보니까. 그 캐즘인가? 그것도 스팀에 나왔더라고요. <laughs> 1,050원이면 살 수도 있겠다. 캐즘이라고 그 우크라이나산 퀘이크 비슷한 게임이 있는데 그것도 팔더라고요. 특히 거기다 한글화까지 해가지고. 보스몹 하나 나오던데? 얘들은 계속 부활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럴 줄 알았어. 오! 이 자식이야. 나은님 반갑습니다. 오! 저 새끼는 안 돼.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죽는구나. 다시 갈게요. 나 여기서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죽었네? 죽긴 죽는 게임이군요. 어제 방송 다시 보기 삭제했군요. 원래 다시 보기는 남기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보기 남기는 게 좋지 않더라고요. 연재할 거예요, 연재. 바이오하자드 제로 연재할 겁니다. 아, 제로는 아주 그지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내가 보기엔 바이오하자드 사상 최악의 게임인 것 같아. 다시는 할 일 없을 겁니다.
빨리 이거 묶이기 전에 빨리 튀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다 좋아서 결과를 몰랐다고요? 엔딩 보셨잖아요. 우리 빨리 없애버려야 돼. 저 새끼를 걸리면 안 됩니다. 튀어야겠어. 아, 미끄러지는 게 있네? 오, 미끄러지는 게 있구나. 알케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원래 하려던 게임이 튕겨가지고 그냥 인디 FPS 게임 하고 있어요. 연재를 할 테니까 나중에 봐주세요. 제 바이오하자드 제로는 예, 아주 악평을 많이 하겠죠, 제가. 게임이 그지 같아요. 이런 총이 있었네? 아, 이모티콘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약간 인디 FPS 게임 좀 해볼게요. 어떻게 가야 돼? 죽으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왔습니다. 여기가 내가 왔던 곳이야? 잠깐만. 다시 부활했네, 이거. 안 돼, 안 돼. 사건이 왜 판이 없지? 얘 왜 안 죽어? <laughs> 얘 안 죽는가? 안 죽는데? <laughs> 네, 튀겠습니다. 예, 마우저. 이 고전게임 같은 최신 같은 이 게임 뭔가요? 컬틱이라는 게임인데요. 혹시 3D 렐름즈 아십니까? 거기에서 유통하는 거예요. 라쿤시티요? 오퍼레이션 라쿤시티? 그거는 있나? 끝났네요. 예, 아무튼 이거는 금방 끝났네요. 오퍼레이션 라쿤시티는 PC가 있나요? 예, 아무튼 이것도 뭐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마우저였죠, 총이. 예, 컬틱이라는 게임이고요. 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데모거든요. 나중에 지금 챕터 1까지 나왔는데 가격이 10,000원이라서 세일하면 한번 사보려고.